안녕하세요, 혜원입니다. 혜원의 논어 현대적 응용하기. 오늘은 제3 팔일편 21번째 문장이 되겠습니다. 먼저 읽어드린다면, 애공이 문사어제하니 제아 대왈 하우시는 이송이요 은이는 이백이라 주인은 이율이요 왈 삼인전율 이러다 자문 지왈 성사는 불설이요 수사는 불간이라 기왕은 불구라. 우리가 이 문장 보니까 이런 얘기는 뭐 우리 평상시에 많이 쓰던 말인데, 뭐 지나가는 것은 탓하지 마라, 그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. 뭐 공자가 하신 얘기 같아. 뭐 속담이지만 뭐 그런 얘기인데 한번 자세히 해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애공은 노나라의 그 왕인데, 공자가 주유 전국에 돌아다니다가 결국 노나라 왕대도 불구하고 등용을 안 하고, 결국은 애공이 사마씨한테 쫓겨가지고 이제 다른 나라에 추방되기도 하는데, 하여튼 그래 좀 이 애자가 좀 그렇잖아요. 뭐 서글플래 왕이 좀 서글픈, 나중에 말로 안 좋았잖아요, 그렇죠? 그래서 아마 호가 예라자 붙인가 봅니다. 애공이 물었다. 뭐를 물었냐면 사에 대해서 물었다. 이 사. 누구한테 물었냐? 제아. 제아는 공자의 제자인데요. 좀 말이 많고 좀 천방지축인 것 같아요. 나중에 또 설명해 드리겠지만 제아한테 공자한테 직접 안 물었고 공자 제자한테 물어본 것 같아요. 이게 사에 대해서, 제아에 대해서 사를 물었다. 사가 회사할 때 그 사잖아요. 이 사가 회사할 때 사자인데 뭐 뜻은 모이다, 몰사, 모이다, 또는 뭐 토지신사라거든요. 뭐 우리가 여기 요 글자를 보면 귀신시잖아요. 요거는 흑토니까 토지신을 의미한다 그러는데, 이 말은 이런 것 같아요. 우리가 제사 지낼 때 우리가 지방판을 우리가 뭐 현고 조사 부군신 할 때 그 지방판을 다 나무로 돼 있잖아요. 그렇죠? 그 나무에 대해서 계속 그러면 어떤 나무를 해야 되느냐라고 뭐 물어본 것 같아요. 이제 그러니까 제아가 대활, 여기 이제 왕을 상대해서는 좀 이렇게 말하는 거 대활. 이 하오시는 한나라, 그죠? 한나라 사람은 이송, 소나무로서 지방판을 만든 것 같아요. 지방판을 만들고. 은인, 은나라 사람은 이백, 백송으로 뭐, 이 잣나무인가요? 잣나무로 갖고 이거 했고, 주인은 이율이라, 이 밤나무로, 주나라 사람은 밤나무로 그래 지방판을 한답니다. 왈. 그렇게 하는 취지가 삼인, 백성으로 하여금 전율을 느끼게끔 했다라고 해야 돼. 전율. 이 전율. 이 말은 이 밤율자인데, 밤나무인데, 우리 그런 말 있잖아요. 뭐, 글자를 좀 단축하는 의미가 있잖아요. 뭐, 공자도 뭐, 이 어지른 인자를 할 때 요것만 표시를 하기도 하고, 또 정사정 할 때, 정치할 때 이 정자도 그냥 바로 정자라고, 여기서도 이 전율을 느낄 때는 이런 율자거든요. 이런 율자인데, 뭐, 이 심방변을 빼고 율자를 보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말은 이런 것 같아요. 주나라에서는 이 밤나무를 했는데, 그 율로 제하가 그런 또 자기가 해석을 해봅니다. 이제 하도 신하들이 뭐 자기를 잘 안 따르고 뭐 괘씸하니까 뭐 어떻게 하면 신하들을 잘 따를 수 있겠냐 비슷한 그런 취지로 물어봤겠죠. 그러자 주나라에서는 이와 같이 밤나무로 했으니 밤나무로 지방판을 만드는 뜻은 신하를 하여금 전율을 느끼게끔 하기 목적이었다라고 그런 얘기를 한가 봅니다. 이 논어는 공자 말이잖아요. 그렇죠? 공자의 어록인데, 그럼 여기에 대해서 공자도 한마디 해야 뭐 좀 논어의 값어치가 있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공자가 뭐라고 했냐면, 자문, 자자는 공자죠. 그죠? 공자는 지는 앞에 요 문장이죠. 그렇죠? 요 지시대명사. 이것을 듣고 난 다음에 왈, 말씀을 하셨다. 뭐라고 하냐면 성사불설, 드디어 나오네요. 성사, 이루어진 일에 대해서는 불설, 말하지 아니하고, 수사, 숫자는 마침내 숫자, 뭐 일이 100% 완성된 건 아니고 어느 정도 완성돼 가는 그런 수는가 봅니다. 이 숫자는 잘 안 쓰는데 우리 같은 경우 반신불수도 이는 글자를 쓰나요? 반신불수. 몸이 거의 움직이지 못하는 그런 상태, 반신불수. 근데 거의 일이 완성되어 것은 불간. 그러니까 뭐 간섭 안 한다, 뭐 탄핵한다 그런 말 있잖아요. 뭐 왜 그렇게 했냐 할 때, 그러면서 논할 간자, 논하지 아니한다. 그런 의미로 보면 되고요. 기왕불구, 요쪽 구자도 뭐 해방할 구, 해방둔다, 방해한다, 그런 의미잖아요. 그렇죠? 근데 이양 지난 일, 지난 갖고는 불구다 라고 말하는 것 같은데, 이 말은 그런 것 같아요. 이제 이미 재하가 이 과거의 공자 입장에서 뭐냐면, 이 여기 나오는 한 나라에서는 송으로 소나무로 하고, 어느 나라에서는 잣나무로 하고, 주나라에서는 유를 밭나무로 하는 것은 각자 도읍지마다 토질이 다 다르잖아요. 그렇죠? 거기에 나무가 잘 자라는 나무를 갖고 지방판을 만들었죠. 우리 한국에서는 보면 향나무로 갖고 하나요? 저희 집은 향나무 같기도 한데, 아무튼 그 지방에 잘 자라는 나무를 갖고 지방판을 만드는 것 뿐이지 특별한 의미는 없다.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하가 요 일부러 율로 이 밭나무를 요 율자를 봐서 전율을 느끼는 요로 해석해서 한 거는 틀렸다. 네가 이미 그렇게 말하기 틀렸지만 그래도 어떻게 했냐 이양 말한 것 같고, 그래 앞으로는 그렇게 하지 말라. 어떤 제자한테 당부스러운 말인 것 같아요. 요 뭐 이렇게 요렇게 써놨잖아요. 자문지화. 공자가 이를 듣고 난 그러니까 제한테 들었겠죠. 스승님 오늘 이 애공이 이렇게 묻길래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 삼한시 세력들을 때려잡으려면 밤나무로 갖고 뭐 지방판을 하면 어떤 주술적인 의미가 있으니까 한번 해보시라고 얘기를 했겠죠. 그래서 공자는 야 무식한 놈아 그게 아니다. 주나라라는 거는 그날 그 지방에 이렇게 나무가 잘 자라는 것 갖고 한 것뿐이지 특별한 의미가 있는 건 아니다라고 한 거죠. 그래서 이제 공자께서는 똑같은 말이죠. 성사나 수사나 기왕이나 똑같은 의미로 세 번을 당심을 다짐을 한 거죠. 네가 이왕 그렇게 말한 것 같고 내가 어떻게 너를 뭐 말할 수 있겠느냐마는 앞으로 조심해라. 바로 그런 의미 같아요. 이걸 이제 현대적으로 어떻게 해석할 건가라고 봤을 때 공자께서 하신 말씀대로 이양지사 그렇게 된 걸 논하지 말라 했잖아요. 여기 불간 논하지 말라. 불설 말하지 말고 또 불구 탓하지 말라라고 그런 얘기를 하네요. 우리도 일상생활에서 보면 요즘 가끔 같은 줌 회의도 하고 여러 회의를 하는데 누가 주요 다수가 이렇게 해놓은 걸 또 꼭 몇 사람이 또 방해를 하거든요. 그럼 보면 이양지사 그렇게 된 걸 자꾸 탓하면 뭘 하겠냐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죠. 저는 또 이런 얘기 갖고 또 자주 이제 말씀을 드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잣대가 있는데, 잣대. 그러니까 어떤 사람을 평가를 할 때 평가를 보면 꼭 우리가 이 과거의 잣대를 갖고 현재 시점에 그 사람을 평가하잖아요. 우리가 갑과 을이 있다면 갑의 입장에서 을을 평가할 때 을의 과거 행위를 갖고 이제 을의 갑의 입장에서 을의 과거 행동을 지켜봤겠죠. 그렇죠? 그러니까 현재도 그렇지 않겠냐. 그렇게 자꾸 평가를 하는 것 같은데, 그런데 사람은 불교에서도 보면 제행무상이라는 거 있잖아요. 제행무상, 제행무상, 제행무상이라는 것은 이 행위란 말은 움직일, 글자는 움직일 행자인데 움직이는 모든 것이 아니라 중국어의 행은 이제 물건이라는 거죠. 사물을 이제 해석을 하는데, 그러니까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 다 무상, 이 항상할 항자잖아요. 그렇죠? 항상할 상자. 끝. 항상 있는 그대로가 있는 것은 아니다. 자꾸 변하잖아요. 그렇죠? 그러니까 과거에 그 어떤 사람, 현재 어떤 사람을 평가를 할 때 과거에 그랬으니까 현재도 그 사람이다. 하지 뭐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죠. 이왕 과거는 과거에 묻어두고 현재 그 사람을 갖고 평가하는, 나도 변했을 거고 상대도 변했을 거라는 거죠. 그렇죠? 과거에 저 사람이 나쁜 사람이니까 현재도 나쁘다라고 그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. 제 관련된 예를 들어보면 어떤 회의를 할 때 그 사람이 좀 내한테 좀 삐딱한 행동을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그 다음 이제 내가 조만간 또 나한테 삐딱한 행동 보일 거라고 내가 방어를 쳤죠. 그런데 그 사람이 상당히 나한테 또 다정하게 다가오고 말도 이쁜 말하고 나한테 속도로 말을 하더라고요. 그러면 결국 나는 그 사람 만나기 전까지 나는 벌써 꼬롬해 하고 있잖아요. 꼬롬, 벌써 내가 진 거죠. 그렇죠? 세상은 항상 재무상 항상 변하게 마련입니다. 이 세상에 변하지 않은 것이 있다면 시간의 흐름일 뿐이지 나머지는 다 변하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공자 하신 말씀 성사불설 수사불간 기왕불구 이 말을 똑같은 말이잖아요. 그죠? 세 번씩이나 저한테 말한 거는 그만큼 의미가 있는 거겠죠. 그렇죠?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왕지사 그래 된 거에 대해서는 탓하지 말라, 논하지 말고 말도 하지 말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. 여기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떤 사람을 평가할 때 나의 과거의 잣대로 그 사람을 평가하지 말라. 현재 내가 대화를 나눠보고 그 사람이 변하지 아니었다면 그 순간 내가 또 다시 또 대처를 하면 되니까 굳이 그 사람이 과거에도 그랬으니 현재도 그렇게 그렇다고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비록 오늘 긴 문장이지만 내용은 이렇게 간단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